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인제군 상남면 하남리에 위치한 멋진 자작나무와 소나무 숲으로 가득한 전원이 힐링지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하얀 부분이 아주 자작나무인데요. 그리고 주변은 잣나무, 소나무로 가득한 아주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전원 힐링지입니다. 토지 총면적은 이천사백사십사 평이 되겠는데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자작나무와 그리고 소나무 숲으로 가득한 그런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뭐 가장 개발행위 허가가 잘 나는 그런 계획관리지역이죠. 어, 철망을 이렇게 친 거는요, 농사 지을 때 산돼지나 이렇게, 어, 짐승이 들어와서 곡식을, 어, 해치지 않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철망을 쳐놓은 거고요. 본 부동산으로부터 인제 아이씨까지는, 어, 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인데요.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요. 그리고 뒤에 있는 자작나무수가 하얗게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푸르게 봄, 여름, 가을 되면 아주 멋진 그런 자작나무 숲으로 변합니다. 주변에는 아주 전나무와 소나무로 가득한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그러한 아주 전원 힐링지이죠. 어, 뭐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가장 개발 행위가 잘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니까요. 어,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주택 사 층까지 가능하고요. 일종, 이종, 먹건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 이게 이천 평, 이천사백 평이기 때문에요. 혼자 사시기 좀 저거 하시면 두 분이나 세 분 어울려서 이렇게 사셔서, 어, 나눠서 이렇게 쓰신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요새는 건강 백세를 위해서, 어, 조용하고 아늑한 산속, 그리고, 어, 앞에 아주 탁 트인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현리터미널까지는 승용차로 십 분 거리고요. 어, 현리까지 십 분, 그리고 서울까지는 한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러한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야말로 우리가 이런 건강 백세를 살아가는 그런 시대지 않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이죠. 어, 이천사백사십삼 평이면 굉장히 큰 토지입니다. 혼자 부담 가시면은, 어, 두세 분이 좀 어울려서, 어, 구매하셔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강원도 인제군 상남면 하남리에 위치한 멋진 자작나무와 그리고 소나무와 전나무로 가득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전원 힐링지 총면적 이천사백사십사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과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것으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